제가 지난주에 정말 많이 떨렸거든요. 지난주에 제가 전도사 때 첫 설교하는 것만큼 떨려가지고, 저희가 처음 전도사 설교할 때 원고를 글씨를 엄청 크게 십삼 포인트로 했는데도 글씨가 이렇게 좁쌀만해 보여가지고 막 횡설수설했는데, 지난주 설교가 그거 못지 않았구나. 어, 아주 정신이 하나도 없었다는 거를 제가 영상을 보고 뒤늦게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 한번 다시 할까요? <laughs> 지난번 설교를. <laughs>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요, 그런 지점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팔월 이십팔일 날 저희 교회가 이제 분립개척 선포식을 했고 그때 케이크를 나누었거든요. 근데 그날 또 공교롭게 일부 예배가 이제 제 당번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팔월 이십팔일 일부 예배 때 과거 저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거. 어, 왜 목사가 됐고 또 왜 개척을 하려고 했으며 또 왜 예수향남교회에 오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우리 아이들의 이름 유나, 도준 그리고 서준, 원준에 관한 이야기를 해서 과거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 오늘은 어, 저의 현재 이야기와 그리고 앞으로의 이야기, 앞으로의 이야기는 정확하게 이렇게 될 거다나 이렇게 하겠다라기보단 이렇게 되고 싶다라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현재의 이야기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절박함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절박함이 이 상황들을 좀 이끌어 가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느낌이에요. 오해하고 안 들으셨으면 좋겠는데 제 속에는 지금은 개척 의지는 거의 일도 없습니다. 헷갈리죠? 예. <laughs> 그 지금 하고 있는 건 뭔가? 네. 저의 현재 상황은 불과 얼마 전에도 이제 개척과 청빙을 같이 동시적으로 준비하다 보니까 일단 물리적인 에너지상으로는 개척 준비할 힘이 사실 없어요. 꽤 많은 에너지를 거기다 쏟다 보니까. 근데 그것보다 오히려 저의 마음속에 절박감이 올라오는 이유는 뭐냐면, 절박감이 올라오는 이유는 이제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쌍둥이가 태어났잖아요. 예기치 못한 타이밍과 예기치 못한 어떤 때에 주님께서 주신 이 쌍둥이가 저에게는 어떤 울림으로 하나님이 저한테 주셨냐면, 규성아 너가 목사라며. 그럼 목사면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인 목회자를 어떻게 먹이고 입히는지 세우는지를 너가 한번 실제 너의 삶으로 살아보면 어때? 라고 하는 울림처럼 주셨던 게 쌍둥이에요. 왜냐하면 삼남매에 대한 로망이 있었다는 얘기는 과거에 한번 드렸고, 그래서 삼남매는 이렇게 이렇게 키우면 되겠다라고 하는 저희 머릿속에 통박이 있었는데 네 명은 예상 밖의 숫자였거든요. 자, 그러면서 그 쌍둥이의 이름을 제가 어떻게 지었냐면 서준과 원준이라고 하는 이름을 줬습니다. 이 서자라고 하는 거는 천천히 걸을 서자고요. 원자는 바라다 원자예요. 그래서 어, 하나님, 그럼 제가 천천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템포에 맞춰서 하나님의 소원을 구하며 가보겠습니다 해서 서준과 원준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그리고 이름대로 되고 있죠. 예. 이름대로 됐어요. 사실은 분립개척 이제 칠 년차 이제 시작을 했고, 개척 시간은 물리적으로 준비한 게 약 한 두 달 정도 됩니다.
남들이 이 년 동안 준비할 거 제가 두 달 만에 준비해가고 있는 느낌인데, 그러다 보니까 제 속에서 해야 될 일은 한 가지였어요. 하나님이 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에 참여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절박감만이 저희 현재 상태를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안 할 건 아니에요. 뭐 지금 개척기도도 다 하고 있고 마태 목사님하고 장소도 탐방을 하고 있고요. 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준비해야 될 것들은 하지만 그게 우리 교회나 비봉교회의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낼 거다라고 하는 것을 기대 안 할 수는 없지만 그게 결정적이지 않을 거라고 하는 건 확신하면서 지금 가고 있는 게 현재 저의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 부분에서 그러면 제가 이제 앞으로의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우리 함께 하시는 식구들 실제 현장에 참석을 하시든 기도와 또 헌신으로 하시든 그분들에게 저희가 도대체 어떤 교회를 하고 싶은 거냐, 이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의 마음은 절박감으로 하나님이 하실 일에 참여하길 원한다라고 한다면 앞으로의 이야기에서는 저희는 크게 세 가지 부분을 해보고 싶어요. 첫 번째는 팀 개척입니다. 팀 개척. 그리고 오늘 나누려고 하는 거 순서지 안에 넣어놨는데 여기 보니까 금요기도에 오신 분 몇 분 안 계실 것 같아서 금요기도회 때 이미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금요기도의 버전과 우리 이 지금 개척기도회는 버전이 조금 달라요. 금요기도회 때는 약간 업템포로 하이톤으로 얘기했다면 지금은 여러분 소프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프트하게 부드럽게. 팀 개척을 왜 하고 싶어 했냐면은 사실 그거 저희가 하고 싶었던 일이었어요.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이종현 목사라고 하는 후배 목사님이 있는데 되게 착하고 좋은 사람이고요. 설교도 되게 따뜻해요. 숭늉 같은 설교를 하는 친구예요. 제가 이제 숭늉 같다는 설명을 하면 그 친구는 웃다가도 살짝 떨떠름하죠. 예. 숭늉은 밥도 아니고 그렇다고 물도 아니죠. 이게 도대체 뭐라는 거죠? 근데 제 입장에서는 숭늉 같다는 게 좋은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따뜻하고 뭔가 이게 포만감이 쫙 올 때 속을 한번 달래줄 수 있는 좋은 느낌이었기 때문에 저한테 그 친구의 설교는 이제 숭늉 같아서 같이 팀 개척을 제안했는데, 예, 까였죠. 까였어요. 거절이라고 합니다. 거절. 그래서 이유는 뭐냐면 그 친구는 단독 목회에 대한 꿈도 있고 아버지가 개척교회 목사님입니다. 그래서 팀 개척은 안 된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아버지 이야기를 핑계 삼아서 본인이 단독 목회를 하고 지금 이제 사 년 차 돼가지고 아이들 포함한 칠십여 명 정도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고 지금도 너무 친하게 잘 왕래하는 후배 목사님이시고, 그래서 이제 그때 알았어요. 아, 팀 개척은 제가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구나. 내려놔야겠구나. 그래서 내려놓고 이제 예수하나교회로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저는 뭘 하고 있죠? 김마태 목사님과 네, 팀 개척을 하고 있죠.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잖아요. 저도 무슨 상황인지는 몰랐어요. 근데 그 금요일날도 이미 얘기했지만 정가신 목사님께서 제안을 하셨습니다. 제 속을 들여다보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원래는 이상민 목사님과 마태 목사님의 팀 개척하기로 어때 하고 권유를 하셨어요. 왜냐하면 두 분의 팀워크가 좋아 보이고 잘 맞으니까. 근데 이제 저랑은 아마 이렇게 매치가 잘 안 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몇몇 저와 저를 잘 아시는 몇몇 성도들도 저한테 왜 팀 개척을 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저한테 질문하셨죠. 왜냐하면 저랑 마태 목사님 별로 안 친하다고 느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안 맞을 거다. 얘넨 백 퍼센트 싸운다. 예.
뭐 그런 느낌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 근데 어쨌든 여러분, 제가 팀 개척을 왜 하고 싶었냐면은 적어놔드렸는데 크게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앞으로 십 년 후나 십오 년 후에 교회에 대해서 미래를 진단하는 미래학자들의 크게 두 가지 위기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가 리더십의 위기고요. 두 번째가 교회 부동산의 위기예요. 금요기도회 때는 교회 부동산 이야기는 안 했는데요. 잘 생각을 해보시면요, 대부분의 한국 교회는 교회 성도들의 숫자보다 많게는 두 배, 세 배, 최대 열 배의 공간을 가지고 있는 교회들이 부지기수거든요. 자, 그럼 그게 다 자신들의 현금화되어 있느냐? 그렇지 않잖아요. 상당한 채무 부담 안에서 사실은 이 교회 부동산들을 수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래학자들은요, 한국의 부동산 폭탄 중에 하나가 교회 부동산일 거다라고 진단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소위 말하는 교회 안에 경제 주체인 어, 생산 가능 인구 연령대가, 전문 용어가 나왔는데 이거 제가 한 게 아니라 미래학자들이 하는 얘기예요. 원래는 오십 대, 육십 대가 경제 주체세요. 근데 이제 앞으로 십 년 후에는 대한민국과 한국교회의 경제 주체가 삼십 대, 사십 대로 옮겨오는데요. 대한민국 삼십 대, 사십 대의 특징이 뭐냐면 부모님 세대보다 가난한 세대예요. 즉 경제적으로 교회의 어떤 채무 능력이나 이런 변제 능력들이 부모님 세대보다 현격하게 떨어지는데, 문제는 뭐냐면 오십 대, 육십 대가 이제는 노후에 더 집중을 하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면 교회 채무나 교회 경제적 부담을 함께 져서 가기가 쉽지 않은 세대라는 거죠. 반면에 삼십 대, 사십 대는 경제 능력이 부모 세대보다는 떨어지고 자녀들에 대한 양육이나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교회의 헌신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 이거는 삼십, 사십 대 부모들이 믿음이 없어서의 문제가 아니라 물리적으로 재정의 우선순위를 교회 재정에 더 집중하는 게 여의치 않은 세대다. 그 얘기를 하는 게 미래학자들의 이야기인데요. 또 한 가지 특징이 이 삼십, 사십 대 이 부모 세대, 저를 포함해 저도 마흔다섯이니까 저희 세대의 특징은요, 리더십에 대한 알러지 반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권위자에 대해서 마냥 수용하는 세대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저희 세대는 앞선 오십 대, 육십 대의 우리 부모님 세대가 한국 사회가 사실은 저기 초등학교에 쌀봉지 들고 다녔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팔팔 올림픽 그쯤에 평화에 댐 한다고 해가지고 돈 오백 원, 천 원씩 초등학교에 갖다 바쳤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달리 말하면 저희 부모님 세대는 사실은 정치나 경제적으로 정상적이지 않았던 시대를 관통하면서 소위 경제민주화와 그리고 또 정치민주화를 부모 세대가 다 이루고 그것을 저희는 날로 먹은 세대입니다. 날로 먹은 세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이미 대한민국은 최고의 민주주의 공화국과 자유주의 여러 가지의 정치적 이념들을 자유롭게 누릴 수 있는 세대로 저희는 자라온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기본적으로 권위자들에 대한 반감과 저항이 되게 크고요. 뿐만 아니라 권위적이라고 느껴진다면, 권위자인데 리더십인데 게다가 그 사람이 권위적이까지 한다. 그럼 앞에서는 웃지만 뒤에서는 결코 그를 따라갈 수 없는 세대가 이 삼십 대, 사십 대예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제가 앞으로 목회하게 될 주 대상자들은 지금의 삼십 대, 사십 대 식구들이 될 가능성이 크죠.
자, 그런 분들에게 가장 설득력 있는 교회 리더십이 무엇일까라고 할 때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투명성이고요. 두 번째가 합리성이에요. 투명하고 합리적이어야만 삼십 대, 사십 대는 그 리더십에 순종하고 또는 자발적으로 참여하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시대다 보니까 이걸 물리적으로 가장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면 팀 개척이다 라고 하는 결론을 자그마치 십일 년 전에 내렸습니다. 그래서 십사 년 뒤에 사실은 후배 목사 팀 개척을 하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막으셨던 거고요. 그런데 제가 여기서 지난 금요일도 말씀드렸지만, 자, 팀 개척을 이렇기 때문에 팀 개척을 하면 목회가 성공할 거다, 이런 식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백 퍼센트 실패합니다. 실패합니다. 그리고 마태 목사님하고 정말로 팀 개척을 통해서 하나님 원하시는 그 어떤 것을 구현하려면 저희가, 저도 마태 목사님도 그렇고 우리 가정이 먼저 팀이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저와 여러분에게 마태 목사님과 제가 아주 고도의 연구와 고민을 통해서 팀 개척이 아주 모범적 가이드를 딱 적어서 정관을 여러분한테 프린트아웃해서 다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저와 마태 목사님 앞에 딱 섰는데 아무리 봐도 쟤네는 팀이 아니야. 여러분 이러면 이미 이건 안 되는 팀 개척이거든요. 즉 팀 개척이라고 하는 것은 팀 개척이 교회의 대안이 될 리더십이에요라고 설명한다고 동의하지 마시고요. 저와 마태 목사님 가정이 진실로 한 팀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서 저희도 그 철학에 우리 자신을 조금씩 맡겨서 가다 보면 어느새 팀이 될 거고, 그렇게 팀이 되다 보면 팀 개척이라고 하는 것이 어느새 그 고지를 자연스럽게 다가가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사실 이제 마태 목사님과 그런 시너지를 기대합니다. 저는 선명한 사람이고요. 조금 딱딱한 사람이라면 마태 목사님은 유연하고 또 친밀한 사람입니다. 근데 공통점도 있어요. 저희가 원칙에 대해서는 스스로 묶을 줄 아는 힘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오늘도 마태 목사님이 복음을 가르치는 교회라고 하는 걸로 설교했는데 마음이 놓였던 게 뭐냐면 안심이 놓여요. 안심. 왜냐면 앞에서 이야기하는 설교 내용들이 제 속에서 어 이거 아닌데 이런 느낌이 드는 설교를 하는 적을 제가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저를 뒷담화할 때 빼고는. 아, 앞담화구나. 예. 앞에서 자꾸 계속 웃, 웃으면 막 갈고요. 제가 분명 한 살이 형인데. 예. 분명 형이에요, 여러분. 저. 네. 동생 아니에요. 뭐 그럴 때 빼고는 설교 때는 아, 예, 버릴 게 없습니다. 좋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이 놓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그래서 저의 선명함과 또 어쩌면은 저의 일관성이 있는 태도랑 그 다음에 마태 목사님의 유연하고 친밀한 부분이 시너지가 날 수 있는 목회를 하고 싶다, 이런 것을 기대하고요. 결정적으로는 이게 저의 안전장치이기 때문에 그래요. 팀 개척을 하게 되면 여러분 팀의 협의체가 필요합니다. 한 팀과 두 팀이 있고요. 그 한 팀에서도 독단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팀 내에도 두세 명 내지는 그 이상의 리더십들이 함께 와서 협의체로 해야 되기 때문에 팀 개척을 하게 되면 크게 세 가지의 공통점을 같이 묶어서 가야 되는데요. 첫 번째가 인사권, 두 번째가 재정권, 세 번째가 의사결정권이라고 하는 세 가지 교회 최종 결정에 대한 권위를 두 팀이 같이 나눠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 사람의 그것 때문에 교회가 좌지우지 당하는 일이 사실은 불가능하거든요. 즉 저를 최대한 덜 망가뜨리고 덜 변하게 할 안전장치가 되기 때문에 팀 개척을 정한 마음도 사실은 있어요. 사실 가장 하고 싶은 거는 가정중심의 교회 공동체를 하고 싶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 가정중심의 공동체라고 할 때 엄마, 아빠 있고 그 다음에 딸, 아들 있는 사 인 가구는 잊어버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제 저보다 먼저 신앙생활에 오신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장로님들은 가정을 생각하면 이제 엄마, 딸, 아들 이렇게 해서 사 인 가구를 생각하시는데 대한민국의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가 일 인 가구예요. 먼저 배우자를 잃었거나 아니면 이혼했거나 아니면은 취업을 늦게까지 준비하다 보니까 취업 세대거나 아니면 아예 미혼족이거나 이래서 이 퍼센티지가 계속 올라갑니다. 일 인 가구가 되게 많거든요. 즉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가정 중심의 교회 공동체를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크게 두 가지 축이에요. 첫 번째는 부모가 직접 자녀에게 신앙 전승을 하는 방법 하나와 또 하나는 다른 가구죠. 청년 세대가 이미 인생의 어떤 많은 부분을 경험하신 어른인 실버 세대와 교회 안에서 하나의 영적 가족이 되어서 그 안에서 서로 영적인 매칭을 이어갈 수 있는 세대 결합, 세대 연결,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저희가 해보고 싶은 가정중심 공동체이거든요. 그러니까 혈연적으로 원래 가구들, 예를 들면 저희 집에는 윤하도준, 서준, 원준 있잖아요. 이 친구들하고 저희 아내와 제가 이제 거기서 부모 역할과 교사 역할을 하는 거고, 마태 목사님 역시도 자녀 세 세대에서 부모와 교사 역할을 하는 거라면, 그렇지 않은 세대들이 교회 안에 와서 그날 같이 모여서 세대 통합 예배 드리고 거기서 함께 이야기하면서 서로의 인생에 대해서 나눌 수 있는 장이 잘 연결될 때, 그때 여러분 저는 가정중심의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 저희 어릴 적 경험 때문에 그래요. 저희 부모님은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고삼 때까지 교회 사찰, 소위 관리집사님이셨어요. 그리고 저는 교회 반지하에서 살았거든요. 그러면 주일날 아침이면은 항상 저희 부모님은 저보다 항상 먼저 일어나시는데, 제가 일어나서 올라가 보면 어머니는 교회 청소를 다 마치고 성가대 쪽에 가 있고, 저희 아버지는 계속 교회를 정비하거나 뭔가를 하고 있어요. 그럼 저는 뭘 하겠어요? 누나가 해주는 밥을 먹고 올라가가지고 제 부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점심 먹고 같이 친구들하고 놀다가 또 저녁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저녁 예배가 일곱 시에 끝나나요? 일곱 시에 시작하잖아요. 근데 목사님 설교가 그 당시는 기본 한 시간이셨단 말이에요. 근데 게다가 그날은 또 로마서 강해 설교야. 그럼 여러분 아홉 시 반이 넘는단 말이에요. 반 예배 마치고 나오면은 이미 주일날은 한밤이 돼가지고 더 이상 부모님들하고 뭐 제대로 된 신앙적인 전승이나 이런 건 꿈도 못 꾸고 그냥 자는 거죠. 근데 여러분, 대한민국의 교회들이 저 어릴 때만 그러지 않았어요. 저 어릴 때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도 그런 식으로 세대가 단절되어 있는 경우가 되게 왕왕 있어요. 근데 이것이 원래 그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그거 엄청난 오류세요. 한국 기독교를 포함해서 이 땅의 교회 공동체, 기독 공동체는 애시당초 신앙 전승은 가정에서 부모가 자녀에게 신앙을 전승하던 게 원래의 전통입니다. 근데 이것이 산업화되면서 교회가 대형화되면서 이걸 세대를 나누고 쪼갤 수밖에 없는 구조가 교회 안에 들어왔던 거죠. 근데 더 딜레마는 뭐냐면 교회가 부흥하고 그리고 성도들이 늘어나기 시작을 하면 더 쪼개야 되는 거예요. 애들이 많아지니까.
그러면 거기에 더 많은 교사가 필요하고 더 많은 찬양대가 필요하고 더 많은 식당 봉사, 주차 봉사, 여러 봉사자들이 필요하면서 부모와 자녀가 점점 더 단절되고 끊어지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면서 결국에는 의도하지 않게 교회 대형화와 세대 단절은 연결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한국교회 안에 나타나지 않았나라고 하는 것이 제가 진단하는 게 아니라 교회 네, 성장학자나 역사학자들이 그렇게 진단을 하는데 저도 거기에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함께 가정의 중심 안으로 자녀들과 함께 부모들이 교사가 돼서 함께 움직일 수 있는 가정 중심의 교회 공동체를 해보고 싶고, 그러려다 보니까 작아야 돼요. 처음 시작이. 너무 처음에 크면은 애시당초 출발과 시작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작게 그리고 또 최대한 겸손히 준비할 수 있는 곳에서 출발하고 시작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고민을 해왔고요. 어, 한 가지만 더 이야기를 하고서 마무리를 할게요. 그러면 어떻게 세대 통합과 팀 개척을 이루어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예배를 좀 그렇게 드려보고 싶어요. 자, 아내랑은 이야기를 했고 저희 팀빌딩을 같이 고민해 주시는 저희 집사님 그룹 일부하고도 이야기를 나누게 될 것 같은데, 저는 일단은 일부 예배는 스텝 예배를 드리고 싶어요. 이 스텝 예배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세대 통합 예배에서 자녀들과 어쩔 수 없이 분리될 수밖에 없는 가정들을 일부 초대해서 같이 식사를 나누게 될 것 같아요. 물론 그 식사는 저와 아내가 준비를 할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작아야 돼요. 너무 크면 부담스러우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가 먼저 식사를 준비해서 나누고, 거기서 이제 현이랑 김현, 아까 전도사님 뒤에 있죠. 이 친구는 아직 싱글이란 말이에요. 아침밥을 같이 먹는 거죠. 같이 와서 아침밥을 먹고 자연스럽게 천이가 찬양하고 제가 앉아서 주일날 나눌 말씀들을 나누고 거기는 스태프들과 함께 삶을 나누고 나서 열 시쯤부터 이제 예배 준비를 해서 열한 시에 이제 온세대 통합 예배를 같이 드리는 거예요. 그냥 오면 돼요. 부모가 자기 차를 타고 오기 때문에 필요는 하겠지만 그렇게 많은 봉사자가 필요하지는 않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일단은 연령대를 조금 나눠서 같이 예배를 일단은 오픈할 때 예배 입내하고 하는 거 다 같이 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한 육 세, 칠 세부터 해서 초등학교 삼 학년 정도까지는 이제 축복하고 내려보내서 어 같이 이제 현이가 저랑 one message 설교를 하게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one message 설교할 때 이제 아이들에게 맞게 십 분 스피치하고 거기에 맞는 활동 프로그램들을 같이 개발해서 이제 현이가 거기서 사십 분을 버텨줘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보니까 한 목사의 설교가 좋다라고 피드백을 주시는 분들 대부분 제 설교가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이더라고요. 넘어갈 땐 피드백 안 주시고 너무 짧으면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보니까 저의 설교가 은혜에 끼쳐지는 타이밍은 딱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 사이가 아닐까, 그렇게 해가고 싶어서 어 같이 그렇게 이제 one message를 준비를 해서 같이 설교를 나누고 아이들 올려보내면 같이 이제 거기서 축복하고, 그리고 각 가정들이 준비해 오신 애찬들을 또 같이 나누면서 부모가 자녀와 함께 식사하면서 같은 말씀을 들었잖아요. 아이들하고 부모가. 거기서 이제 제가 미리 준비해드린 복음 대화라고 하는 질문거리들을 같이 나누는 거죠. 밥 먹으면서.
밥 먹으면서. 그렇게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팀 개척 후에 마태 목사님, 마태 목사님의 예수 공동체와 제가 섬기게 될 교회 공동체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연합 예배를 드리게 될 것 같아요. 연합 예배 드릴 때는 마태 목사님과 저희가 한 번씩 돌아가면서 설교를 할 거고, 그리고 공동 집전하는 성찬을 같이 애찬과 더불어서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성찬도 하고 여기서 꼬마아이들을 위한 애찬도 같이 나눌 수 있는 것들을 해서 가시적으로 눈에 보이게 한 몸 된 교회들을 만들어가고 싶다라는 이야기들을 나누고 싶습니다. 이건 아직 싶습니다예요. 하나님이 어쨌든 저희에게 계획하긴 하시지만 그걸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요. 그리고 우리 함께 하시게 될 그 어떤 그룹들과 함께 이 부분을 또 같이 의논해 갈 거예요. 의논해 가면서 약점도 보고 또 혹시 놓친 부분도 보고 그러면서 해보다가 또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이것들을 조정해야 될 것들이 있다면 조정하게끔도 해서 아주 과감하게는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이 원하지 않는다면 안 할 마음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분들과 같이 그 부분을 분투하고 씨름해서 가볼 수 있다면 가보고 싶다. 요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과거에 저의 왜 목사가 되고 왜 개척을 하려고 했는지는 팔월 이십팔일 날 영상 한번 올렸고요. 그리고 이제 현재와 또 앞으로의 이야기를 이렇게 좀 나눠보았습니다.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는 저희 김현 전도사님이 같이 이야기를 나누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